술자리인데 무조건 애인 있는 거고 있다? 무조건 애인 있는 거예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메모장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고요. 오늘은 재미난 주제를 또 가져왔습니다. 우리가 첫 만남에 아, 저 사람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데 혹시라도 내가 다가갔는데 애인이 있으면 어떡해? 그러면 되게 서로 민망해지는 상태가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애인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자연스럽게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좀 많이 여러분들이랑 연구해볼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애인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 오늘 메모장 컨텐츠 진행하기 전에 구독했는지도 한번 확인해봐도 될까요? 너의 구독 유무도 좀 궁금하긴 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애인 있으세요 시전하기. 근데 그것만큼 깔끔한 게 없긴 한데 그거의 리스크가 뭐냐면 괜히 그 사람이 나한테 호감 있어 보이잖아. 호감 있어 보이는 그런 털이 박히고 시작해야 돼. 그러면 조금 전략적으로 실패할 수 있어. 그래도 일단 여러 가지 방법이니까 다 적기는 하겠습니다. 그냥 직설적으로 애인 있냐고 묻기. 애인 있냐고 묻는 것도 여러분들 1대1로 있을 때 물으면은 뭐 좀 그럴 수 있겠지만은 단체 자리에서는 자연스럽게 뭐 물어볼 수 있잖아. 그냥 술자리거나 이러면은 혹시 뭐 연애하고 계신 분 계세요? 아니면은 너 연애하고 있어? 근데 너는? 아, 너 연애하고 있어? 넌 연애하고 있어? 뭐 이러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모두에게 묻는 척 너에게 묻는 거지. 애인 있는지 확인하는 자연스러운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주말에 뭐 하냐고 물어보면 된대. 보통 주말에 뭐 하세요? 그러면 이제 여자친구 남자친구 있는 사람들은 아, 저 평일에 좀 바빠서 뭐 못 만났는데 주말에는 남자친구랑 뭐 데이트하고 그래요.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애인의 이야기를 꺼내는 사람들이 있어. 근데 이거는 확정 짓고 물어볼 수 있는 건 아니지. 만약에 그 사람이 그냥 갑자기 애인 얘기 좀 꺼내기 뭐 꺼려하거나 이래서 있어도 그냥 자연스럽게 뭐 그냥 집에 있거나 친구들 만나거나 해요 하고 둘러댈 수도 있기는 해. 100% 확실하게 알긴 좀 어려운데 그래도 확인할 수 있는 자연스러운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말에 뭐 하냐고 자연스럽게 묻기. 맞아! 저것도 있어요. 애인 있다고 확정 짓고 질문하기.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남자친구랑 여행 잘 안 가세요? 그냥 이런 거 있잖아. 남자친구랑 데이트 잘 안 하세요? 이러면은 당연히 남자친구 있을 줄 알고 물어보는, 그게 상대방이 기분도 안 나쁠 수 있는 게 저 남자친구 없는데요 하면은 아 그래요? 근데 이렇게 예쁘신데 왜 남자친구 없으시지? 약간 이러면 자연스럽게 다음엔 칭찬까지 갈 수 있는 거네. 완전 고단수네 이거. 자연스럽게 flirting하고 그럼 오늘 술자리가 좀 즐겁네요. <laughs> 만약에 없으면 자연스럽게 그 다다음 단계까지 flirting을 이어가면은 된다. 아, 저것도 좋다. 마지막 연애가 언제예요? 저것도 약간 돌려 묻는 질문이네. 마지막 연애가 언제예요? 그러면은 저 지금 연애 중인데요? 할 수도 있고. 근데 그게 약간 자연스러워. 애인 있으세요? 물어보는 거랑 조금 느낌이 달라. 상대방이 받아들일 때. 그래서 아, 한 1년째 지금 연애 안 하고 있습니다 하면은 지금 연애 안 하고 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잖아. 그래서 마지막 연애가 언제세요? 물어보는 것도 약간 돌려 돌려 뭔가 엄청 신뢰되지 않는 선에서 물어볼 수 있는 것 같아. 맞아, 약간 사심 없는 질문 같아서 좋아. 자연스럽게 그냥 자리에서 물어볼 수 있는 느낌. 물어봤는데 모태솔로면 어떡하냐고? 근데 그러면은 또 자연스럽게 칭찬으로 갈 수 있는 거죠. 에? 모태솔로라고요? 아니 근데 이렇게 재밌으신데 어떻게 모태솔로시지? 주변에 좋은 사람이 없었나 보다. 근데 오늘 좋은 사람이 여기 나타났네?
바로 flirting 해야지 바로. 근데 요즘 그런 것도 많이 있잖아. 솔직히 말하면 우리 나이 때는 많이 안 하기는 해. 이제 20대 중반 후반 가고 있는 친구들 사이에서는 인스타에 티를 많이 안 내긴 하는데 인스타 확인해보기도 있어. 뭐 예를 들어 아직 뭐 중고등학생이나 새내기 정도 되는 친구들은 인스타 프로필에 여자친구 남자친구 태그해두는 경우도 있고, 최근 게시물 댓글 같은 거 보면은 누가 봐도 연인이 댓글 달아준 것 같은 그런 내용들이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염탐이죠. 그거나 뭐 하이라이트 모음집 확인해볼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약간 100% 알기는 어려운 거죠. 사실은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있어도 서로 티를 안 내는 커플들도 요즘 많이 있잖아요. 스스로 실토하게 남친 없을 것 같은데요? 하기? <laughs> 그거 있잖아. 혹시 죄송한데 남자친구 있으세요? 그래서 아니요. 그럼 이제 메모해서 보여줘. 아, 그렇게 생기셨어요? <laughs> 자연스러운 술 게임으로 손병호로 물어보는 것도 있긴 하네. 손병호 게임, 야 근데 진짜 대학교 다닐 때 초반에는 그런 거 진짜 많이 했던 것 같다. 손병호 게임으로 체크하기. 손병호 게임 하면 이제 우리 이렇게 손가락 해가지고 애인 있는 사람 접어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럼 거기서 접게 돼 있어. 어쩔 수 없이. 이게 사람이 솔직해서 그런 데서 거짓말 잘 못하거든요. 거짓말할 이유도 없고. 애인 있는 사람 접어 하면 이렇게 접어. 딱 접은 사람 탁탁탁 체크하고, 어? 저 사람 안 접었네? 됐다 싶으면서 이제 체크하는 경우도 있지. 그럼 이거 되게 전략적으로 갈 수 있다. 그냥 자연스럽게 술 게임하는 분위기가 됐어. 그럼 다음에 내가 그냥 무조건 걸려. 그리고 술 한잔 먹고 영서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하면 손병호 게임 다 손 보여주세요. 5개. 내가 처음으로 손병호 게임 하겠습니다 하고 애인 있는 사람 접어 하면 짜쳐. 한 두 바퀴 돌고 해야 돼. 뭐 있지? 그래. 애인 있는 사람 접어. 체크하는 거죠, 그렇게. 아, 그것도 좋다. 아, 저것도 깔끔하네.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보기. 아, 이런 방법도 있네요. 간단한 방법이지만 우리가 적지 않은 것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근데 이제 문제는 주변 사람들한테는 내가 제일 좋아하고 있구나라는 게 약간씩은 티가 날 수 있죠. 야, 근데 소개받을래는 별로인 게 내 사심이 없는 거는 티가 나는데 반대로 상대방이 그걸 너무 약간 고정관념처럼 생각할 것 같아. 소개받을래? 라고 물어보면은 얘가 날 좋아할 확률은 없겠구나라는 게 좀 약간 확정되는 기분이어가지고 그건 조금 위험하긴 해. 아, 연애 몇 번 해봤는지 묻고 자연스럽게 묻는 방법도 있다. 연애 몇 번 해보셨어요? 한 3번 정도 해봤습니다. 이러면 아, 지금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 아니요. 그러면 이제 지금 애인이 없구나라는 걸 확실하게 체크하는데 그거 자체도 약간 좀 사심을 덜어낸 느낌이야. 이상형 물어보는 걸로 애인 있는지 어떻게 확인해? 그것도 알려주라. 아, 그러니까 질문을 좀 더 심도 있게 들어가가지고 물어보는 방법이구나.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라고 물어봤어. 그래서 뭐, 아, 저 키 크고 뭐 어깨 넓고 약간 강아지 같은 사람 좋아해요. 이러면 아, 지금 남자친구분이 약간 그런 분이시구나. 애인 있다고 확정짓고 질문하기를 시전하는 거지. 아니요, 지금 저 연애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렇군 하면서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럼 이거는 자연스럽게 두 개를 체크할 수 있네. 이상형 체크하면서 연애 유무까지 체크해가지고 이상형이 지금 나랑 부합하는지 그리고 연애를 하고 있는지까지 체크해버려서 일석이조 다 해버릴 수 있는 질문이네요. 아, 반지 확인하기도 있네. 그거 너무 쉬운 방법이기는 하다. 왼쪽 네 번째 손가락에 끼는 게 약간 커플링인가? 오른쪽 손이야 왼쪽 손이야? 껴본 적이 있어야지. 아, 왼쪽 네 번째 손가락이 이제 커플링이구나. 근데 이것도 확인하기 어려운 게 없다 해서 연애 안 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어려워. 요즘에 커플링 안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좀 어려운 방법이긴 해. 반지 없는 거 보고 남친 없으신가 봐요 하면 되지. 야, 그러면은 다 반지 안 끼고 있는데 남친 없으신가 봐요. 얜 여친도 없네. 얜 친구도 없네. 이럴 순 없잖아. 다 안 끼고 다니는데. 아, 근데 이런 질문 자체가 좋다. 이런 타이틀 자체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묻는 건데 그러니까 심도 있게 점점 엮어서 질문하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 엮은 질문으로 물어보기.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그래서 이상형 막 얘기하면 아, 남자친구분이 그런 분이시구나 하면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면서 자연스럽게 사심 없는 것처럼 물어볼 수 있는 것들이 있잖아. 그런 질문들이 되게 많이 있을 것 같아. 예를 들면은 저런 질문들도 있죠. 연상이 좋으세요? 연하가 좋으세요? 이런 거 물어보면서 아, 그럼 지금 만나는 분이 연하예요? 저 지금 연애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자연스럽게 물어볼 수 있잖아. 그래서 약간 질문을 엮기. 아, 그래, 질문 엮기. 엮어서 질문하기. 그치, 그런 것도 있어. 술자리인데 자주 전화하러 나간다? 무조건 애인 있는 거고, 중간중간 핸드폰 계속 보면서 중요한 거 뭔가 보내고 있다? 무조건 애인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폰을 자주 확인하고 있는지도 그것도 약간 중요한 것 같아요. 핸드폰 자주 보는지 체크하기. 그러다가 뭐 아까처럼 핸드폰 자주 보시는 분한테 이제 아, 남자친구분이랑 연락 중이세요? 이러면 이제 근데 그거 약간 꼽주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 근데 아무튼 그런 식으로 물어보면서 또 자연스럽게 물어볼 수 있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애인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12가지 정도로 추려보았고요. 이 정도에서 한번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스러운 방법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좀 더 상대방도 나한테도 자연스러운 방법을 <laughs> 통해서 애인 있는지 체크하시기를 바라고, 왜냐면 이거 체크하고 다가가야 나한테도 안 뻘쭘하고 상대방한테도 안 뻘쭘해. 상대방한테도 예의예요. 혹시라도 이거 말고도 본인이 썼던 애인 있는지 확인하는 자연스러운 방법들이 있다면 댓글에 써주시면 저희가 또 참고하고 같이 더 아름다운 세상 만들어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기 전에 구독했는지 한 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독 눌렀어. 안녕.
정답을 몰라서 여기저기 계속 발을 굴러 살다 보면 조금 알다가도 몰라. 그 반복 또다시 실수하고 나를 탓. 이젠 겁쟁이가 돼버렸어. 도전 앞에 두려워하고 그러죠.